그럼 오늘 시간 본문을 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요, 구약 에스더 4장 10절에서 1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 에스더 4장 10절에서 17절입니다. 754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에게 금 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그럼 오늘 이 시간 11월 20일 수요일 새벽에는요, 본문 구약 에스더 4장 10절에서 17절 말씀들을 가지고서요, 기도의 위력 두 번째, 이와 같은 제목으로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도의 위력 두 번째는요, 마귀의 속이는 모든 사악한 생각들을 역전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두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 마귀는요, 언제든지 이 세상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속여서 주님을 알지 못하도록, 더욱이 주님으로부터 떠나도록 사악한 계획을 가지고 지금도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 있다면 성령님께서는 마귀의 속이는 그 모든 사악한 생각들을 역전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에스더 4장 10절에서 17절을 보시면 사악하고 욕심이 많은 하만이 모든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한 가지, 왕 다음으로 높은 자리에 있었던 하만에게 무릎을 꿇고 절을 하라는 그 명령에 유대인 모르드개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모르드개는요, 에스더에게 이처럼 가장 위험한 시기를 위하여 그녀의 백성들을 구원하도록 하나님께서 왕후의 자리를 준비해 주셨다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분명 왕후 에스더도 자신을 부르지 않는 왕 앞으로 그냥 나아간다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는 일이었기에 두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들은 에스더는 민족을 위해 죽기를 각오합니다. 그리고 모르드개에게 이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본문 16절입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요, 한 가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교회와 성도는요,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죽으면 죽으리다라는 이 각오를 가지고 주님께서 주신 사명 곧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기도함으로 이후에는요, 하만이 죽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현실적으로 우리들에게는요, 이 호주 애들레이드를 살아가면서요, 여러 가지 비자 문제와 더욱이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물질적인 큰 위기와 시련이 있고요. 가정과 교회, 그리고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 안에서도요, 눈에 보이는 큰 위기와 시련, 또한 눈에 보이지 않는 큰 위기와 시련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환경들과 상황들 속에서도 우리 모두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르짖어 우리가 서 있는 그 모든 장소 가운데에서 오직 한 분, 우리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거룩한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어려움과 고통과 괴로움을 당할 때 낙심하지 말고 우리 주님께로 나아가 기도하게 된다면 반드시 우리들 앞에 놓인 모든 일들이 우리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에 따라 선한 방법으로 역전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움과 염려, 걱정으로 그 장소 가운데 가만히 계시지 말고 오직 우리 주님께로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셔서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그 귀한 발걸음마다 우리 주님께 순종하면서 담대히 나아가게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이 수요일 새벽 우리 모두 귀하고 복된 성전으로 그 발걸음 인도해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귀한 시간 본문 에스더 4장 10절에서 17절로 기도의 두 번째 위력에 대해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를 넘어뜨리고 더욱이 포기하게 만드는 사악한 생각들을 마귀가 쉬지 않고 우리들 생각과 마음 가운데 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잠잠히 있거나 더욱이 단지 내 계획과 나의 세상적인 방법만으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먼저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여 우리들이 마주한 어려움을 우리 주님께 먼저 맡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까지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신 분이 바로 주님뿐이십니다. 그러니 오직 앞으로 인도하실 그 모든 복된 길도 우리가 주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슨 일이든지 기도와 간구로 늘 감사하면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 살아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북한 땅, 그리고 이곳 호주, 우크라이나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으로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회개하오니 거룩하신 주의 보혈로 덮으사 이 모든 나라들 정결케 해주셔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복된 믿음의 나라들로 세워 주시옵시고 오직 우리 주님의 귀한 영광만이 드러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아시오니 한 분 한 분 그 마음의 소원들 응답하여 주셔서 오늘도 강하고 담대하게 주님과 함께 나아가며 주님의 이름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